여기 주택 살 때.
그래, 둘이, 둘이 해서 먹었어.
맨날 나가서 추운데 거기서 맨날 뜯어먹고. 근데 걔 스물일곱 살이래. 근데 걔
이거 준비해라.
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다 톨로 통일해주세요. 네, 유자민트 톨 사이즈랑 네?
아이스.
네네. 그리고 바닐라 라떼도 톨 사이즈, 클래식 밀크티도 톨 사이즈고, 네, 다, 어, 다 얼음 적게 해주시고 덤리드로 바꿔주세요.
얼음 적게. 네.
네네, 괜찮아요. 네. 캐리어. 캐리어도 주세요. 네네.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미리 얘기해서 그걸로 시켰어.
됐어. 그래. 아가 너냐?
나잖아. 아, 진짜. 아, 싫은데.
근데 왜 안 먹어?
니들이 아 먹으라며.
어떻게 먹을 거냐고.
아.
그냥 먹어.
아가 엄마. 네가 유자지.
여기다가 먹어.
이게 내 거고.
아까 잘, 그, 거기다 넣어주면 되잖아. 어이, 시려. 얼음 그래도 적게 해줘서 좋다. 너도 여기다 놔도 돼.
나중에 너 내 건 오이 빼줘.
빼, 빼, 빼고 먹어. 내 옆에 앉아있으면 하나도 못 얻어먹어.
우리가 맨날 뒤에서 줘야지.
응.
아빠, 나 속상한, 속상해서 빵 샀어.
잘됐다.
약간 J냐 P냐 즉흥적이냐 이런 거를 설명을 했다. 근데 다 J다. 둘 다 J야. 우리 가족 다 J야.
아, 저번에는 소공주도 빠졌는데 오늘은.
여, 여기 가르쳐 주길래 네가 여 주소를 여기 찍어놔서 그런가 봐.
음. 많이 데리고 올 거 그랬나?
여기서 찍어줘.
근데 소나무랑 같이 있어서 예쁘네.
어. 야, 이제 그 모자 좀 벗고 찍자. 할아버지 같아.
아니야. 어? 아빠 저렇게 찍히는 게 어때?
참 오랜만에 그러고 앉았어?
네, 고맙습니다.
이거 그냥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야, 고기 좀 얹어봐. 저 집게로.
한 킬로 딱 구워. 오, 그 뭐지? 밀키트 사서 하면 야채만 넣으면 돼. 고기는 딱 본인의 이렇게 양념해서 보관해주면 그게 딱 와.
차 많이 다니네. 운전하는데 들고 다녀? 저 문 열어줘요. 들고 다녀? 저 포장해놔야지.
아니, 뭐 호일이나 이런 거 싸와야지.
뭐라 하필이면 호일이었다구나.
야, 왜 포장 안 해왔어?
이게 포장이래.
아, 뭐 덮어달라고 안 했어?
뭐?
어때?
참나.
그거 어떻게? 들고 다녀. 가만 있어봐.
그, 그 뭐,
어디 이거 봐. 저 컵, 컵 봐. 저 다 먹은 거잖아. 이거 보여준 거 아니야? 응. 근데 이게 있어? 가도 돼? 안 돼?
아직.
어.
뭐야?
그럼 거기다 집어넣어.
필요해, 너. 나
우리 사모님 도라지 한 점 하고 와요. 약도라지, 약도라지.
아,
네, 감사합니다.
더 졸이면은 요거 도라지청, 더덕, 도라지, 배 이렇게 넣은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차와.
음, 먹어봐.
안 써?
안 써.
진짜 안 써?
음.
난 작은 거. 작은 거 사.
이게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네. 가리비 안 하죠?
나는 별로.
싫어?
네.
계산해드릴게요. 맛있으면은 이제 계속 오셔야죠.
그럼요.
명함 하나 제가 드려야지.
일, 일부러 찾아온
응.
보고서.
<laughs> 네.
그래요? 그러면 또 이쁘게 또 보고서 해줘.
<laughs> 아이고.
내가 뭐 좋은 거 줄게, 귀한 거.
잘못 뜯었다.
왜? 괜찮아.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시원하다.
뭐가 시원해?
응?
그러니까 뭐 딱 저기 뭐야 조금 뜬지 돼갖고 숙성이 돼서 더 쫀득거려.
회가. 응.
음, 맛있어.
응.
응.
왜 이렇게 얼어?
더 집어넣었구나.
응. 물이 더워.